시니어 부자는 사람을 볼 때 일곱 곳부터 다르다. 진짜 부자들의 습관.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사연 유튜브입니다. 오늘은요, 시니어 부자는 과연 사람을 어디부터 볼까? 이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적 있죠? 저 사람은 한눈에 봐도 잘 사는 사람 같다, 혹은 딱 보면 신뢰가 가는 사람이다. 자, 그 딱 보면 의 비밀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시니어 부자는 사람을 볼 때 이 일곱 곳을 본다. 일눈빛 욕심보다 진심이 보이는가? 부자들은 사람의 눈빛을 제일 먼저 본다고 합니다. 눈빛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돈에 휘둘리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한 중소기업 회장은 면접 때 질문도 안 하고 눈을 마주치며 십 초 동안 대화만 한다고 해요. 그 눈빛에서 탐욕이 있는지 성실함이 있는지 다 느껴진다네요. 시니어 티아이피 눈빛은 말보다 빠릅니다. 정직한 눈빛은 결국 신뢰를 부르고 신뢰는 돈보다 값진 자산이에요. 이. 손일을 해본 손인지 놀기만 한 손인지. 부자들은 손을 자주 본답니다. 손톱이 단정한지 손끝이 부드럽지만 단단한지. 특히 시니어 세대에서는 손이 노력의 이력서죠. 예를 들어 부동산으로 성공한 한 시니어 대표님은 말합니다. 나는 손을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을 본다고요. 밭일을 해도 손톱이 깨끗한 분, 자기관리 습관이 잡힌 사람. 삼. 말투 겸손한 톤, 단단한 말. 부자는 말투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특히 목소리의 높낮이보다 단어 선택을 봐요. 안 됩니다. 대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돈의 흐름을 막지 않아요. 말투가 부드럽고 긍정적인 사람은 결국 부를 끌어당깁니다. 시니어 티아이피 잔소리보다 의견, 비난보다 조언. 말 습관이 당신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사. 시간 약속 십 분의 차이가 신뢰의 기준. 부자는 약속 시간에 늦지 않습니다. 시니어 부자들은 시간이 곧 신용이라는 걸 몸으로 알아요. 은행 이자보다 더 중요한 건 신용 이자거든요. 그래서 항상 십 분 먼저 도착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죠. 시간 약속 잘 지키는 사람. 나중에 돈 거래나 일에서도 절대 실수 안 하모. 태도, 남을 대하는 일상의 습관. 진짜 부자는 식당 종업원, 경비 아저씨, 택배 기사님에게 항상 감사합니다를 잊지 않아요. 그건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품격이 있어서죠. 시니어 부자들은 말합니다. 태도는 통장보다 오래 간다고요. 한 사업가는 면접 때 카페 직원에게 감사합니다라고 한 지원자만 합격시켰다고 합니다. 육. 주변 정리. 정리된 공간은 정리된 생각. 부자들은 책상, 지갑, 핸드폰 화면까지 깔끔합니다.
정리가 안 된 사람은 생각도 뒤죽박죽이거든요. 특히 시니어 세대에서는 집안의 정리 수준이 인생의 정리 수준이랍니다. 티아이피 지갑에 영수증 잔뜩, 돈이 머물지 않음. 깨끗하게 정리된 지갑 돈이 머무는 공간. 칠. 표정 부자는 웃을 줄 아는 사람. 마지막으로 진짜 부자는 표정을 봅니다. 웃는 사람은 돈이 모이고 찡그린 사람은 돈이 떠난다고 하죠. 웃는 얼굴은 복을 불러오고 불평이 많은 얼굴은 돈을 밀어냅니다. 항상 웃으며 인사하는 시니어 고객이 결국 부동산 투자로 대박 났다는 실화도 있습니다. 부자들의 습관 다섯 가지. 일. 메모 습관. 부자들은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절대 그냥 흘려보내지 않아요. 작은 수첩 하나로 돈의 씨앗을 키웁니다. 이. 감사 습관. 매일 밤 감사할 일을 세 가지 적어보세요. 감사는 돈보다 강한 행운 자석이에요. 삼. 절제 습관. 진짜 부자는 안 사는 용기가 있습니다. 필요 없는 소비를 참는 순간 자산이 쌓입니다. 사. 배움 습관. 부자는 은퇴 후에도 공부합니다. 주식, 부동산, 에이아이, 새로운 기술. 배움은 돈의 엔진이에요. 오. 관계 정리 습관. 정리해야 부가 들어옵니다. 부정적인 사람, 불평이 많은 사람과의 관계는 돈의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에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부자는 돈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습관과 시선으로 만들어집니다. 눈빛, 말투, 태도, 시간, 이 모든 건 결국 자기 관리의 결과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십 년 뒤 여러분의 삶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말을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건강하세요.